여러분 hello. 이번 판에는 그라가스 정글입니다. 뭐야, 그라가스 걸음걸이가 약간, 이 친구 지금 걸음걸이가 아주 아랫도리가 아주 불편해 보이는데요? 바, 아 맞다, 걸음걸이 바뀌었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, 운동화가 아주 거대해 보이는데? 아주 빅풋입니다. 빅, 빅풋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그라가스 정글이 원래는 포식자 많이 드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. 포식자가 드는 이유가 천상계나 뭐 약간 높은 티어에서는 갱각을 잘 안 주기 때문에 와드도 잘 해놓고 어느 정도 좀 맵리도 좋고요. 갱각을 안 주기, 안 주기 때문에 포식자를 드는 거고, 사실 그냥 우리가 하는 일반적인 티어에서는 가, 감전이라는 특성이 더, 저는 더 나을 것 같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왜냐면 또 폭딜 박아야 되지 않습니까? 폭딜 박아야 되기 때문에 감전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 혼자 스스로 그냥 들었어요. 그리고 또 우리 편에 이렇게 올 에이디 조합일 때는 이런 거 그라가스 한 명 껴있으면은 아주 눈에, 눈에 가시죠. 에이피 하나 섞어주면은 상대편은 우리 편에 에이디 비중이 높기 때문에 너가 닌탑 이런 거 많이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럴 때 저같이 한 명 딱 에이피 껴있으면은 혼자서 폭딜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개이득인 거죠. 그냥 쿨 찍을게요. 저기 무난하게 삼 렙 찍을 것 같거든요. 그냥. 그 리신이네. 나 맨날 리신인 것 같아. 내 상대는 맨날 리신이야. 대머리는 지긋지긋합니다. 뭐야. <laughs> 오, 살았어? 다행이다. 리신 역법했네. 리신 왜 역법했냐? 아주 프로게이머가 나 피셨습니다, 리신. 근데 그라가스 상대로 어, 뭐해? 와, 이 자식아. 개자식아. 바로 그냥 정수에다가 수통 꼽아서 죽였죠. 수통 내다, 내, 내리 꼽아버렸죠. 근데 이게, 아, 근데 이거 쟤들 약간 망한 것 같은데요. 왜냐면은 지금 라인 너무 많이 탔거든. 뭐 제가 사실 제 잘못은 아니니까 일단 저는 바위게 먹으러 가겠습니다. 지금 저는 오히려 잘 풀렸어요. 아주 깔끔해. 지금 리신이 블루 쪽 동선 탔을 거야. 전 여기서 이거 다 먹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제 여기서 제 걸 먹, 제 블루를 먹으러, 먹으러 가면은 그건 아주 멍청한 짓입니다. 리신의 칼라브리 먹으러 가야죠. 리신 지금 보나마나 블루 먹으러 미친듯이 뛰어가고 있, 뛰어가가지고 먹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아, 그 말이 안 나오지? 그렇기 때문에 제 걸 먹으면 바보입니다. 바로 리신 걸 훔쳐야죠.
그렇게 되면 리신이랑 저랑 차이는 진짜 좁힐 수 없을 정도로 벌어지거든요. bottom이 갱만 안 당해주면. 저는 칼날부리까지 먹고 왔기 때문에 리신은 제 거 카정칠 게 없어요. 끼켜봐, 끼켜봐야 아래쪽 바위게 먹고 있겠죠. 이런 것도 여유 생기, 여유 약간 생겼을 때 리븐 바로 뒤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 감전딜까지 먹여주고 쓱 빼주면은 기분 아주 나쁘죠. 아, 근데 뭐야, 그쵸. 자, 얘기했죠. bottom만 안 당해주면은. 아, 미드 또 죽었네? 미드가 죽은 거구나. 어차피 리신 위쪽 정글 다 카정쳐서 리신은 먹을 건 없거든요. 뭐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그쵸, 리신 지금 개빡쳐서 제 거 골렘 카정치고 있죠. 잠깐만, 이거 막아주지? 못 먹게 해주지? 뺐나? 먹을 것 같은데. 일단은 어차피 지금은 leveling 할게요. 지금 야쏘 뭐 따달라고 하는데 힘들어요. 근데 저렇게 망한 제드랑은 야쏘를 딸 수가 없어요. 그 야쏘가 요리조리 이로 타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거리면은 그라가스도 좀 잡기 빡치기 때문에 딜교환을 좀 잘해놓으면 내가 가서 갱을 가줄 수 있는데 풀피 상태의 야쏘는 딸 수가 없죠. 집에 갈게요. 여기까지 먹고. 어차피 저는 극딜 그라가스로 갈 거기 때문에 제가 leveling 이렇게 높고 그 이런 식으로 돈 잘 벌어놨으면 진짜 개이득이거든요. bottom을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bottom이 근데 이 대일 교환으로 요새는 소라카 만나면은 사람들이 약간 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소라카 요새 좀 세긴 센가 봐. 근데 리신도 라인 밀어준다고 야스오랑 경험치 많이 같이 먹어가지고 그렇게 레벨 차이가 안 나네. 그럼 그냥 제가 가서 야스오 죽, 죽이면 될 것 같은데요. 야스오 너무 깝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심하게 깝치고 있는데? 어? 아, 이게 이래가지고 아, 궁을 먼저 쓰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. 근데 여기서 못, 못 오게 여기서 깔짝대고 있으면은 라인 다 타죠. 개아마, 개아마 돌죠. 배치까지 먹여줍니다. 죽여버리는 거죠. 그냥 깝친, 깝친다 싶으면 그냥 죽이는 거예요. 방생 감사라고 저한테 저, 저런 건방진 입을 털면은 <laughs> 바로 이렇게 끝까지 추격해서 죽여버립니다. <laughs> 얘네들 <coughs> 쟤들 지금 쟤들 기분 한순간에 좋아지죠?
잠깐, bottom 이거 뭐야? 소라카 죽은 거야? 소라카가 어디 갔지? 지금 애쉬를 배치기로 죽여야 될 것 같은데요? 이 자식아. 바로 정수리에다가 더블유 꼽아서 마무리 해주고요. 아, 핑와 좀 지워야겠다. 아, 근데 리신이 설마 오진 않겠지? 리신 아까 top 쪽이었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 골렘이랑 레드까지 먹고 집 타이밍 잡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아주 잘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극딜 그라가스가 이제 완성되는 거죠. 야스오도 제가 아주 치명적으로 죽여줘, 죽여줬기 때문에 지금 아까 라인 꽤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근데 아까 제드가 야스오한테, 오 잠깐만, 보여주나 제드? 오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여줬네요. 뭐야 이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. 오, 내가 먹었네? <laughs> 아주 얼 빠진 대머리죠. 하드리씨 감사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오 레벨 리신이 나의 카정치로 들어왔다? 못 참죠. 뭐야, 리신 용어 안 있었던 것 같은데? 음파 날아오지 않았어? 아닌가? 아, 이거는 리신을 카정칠 게 아니고 소라카를 조져야겠다. 어, 약간 개오바 같아. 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볼만해. 하지만
학살 중입니다.
리신이 약간 좀, 어, 잠깐만, 나 죽을 것 같은데요? 아, 아,
되었습니다.
아, 아, 뭐하냐? 아, 너무 신나서 나도 모르게 너무 무리했네. 아니 이게 근데 내가 제가 왜 이걸 했냐면은 제가 특성을, 이동속도 특성을 많이 들고 왔어요. 그래갖고 따라 잡을 줄 알았는데 내가 거리 조절, 거리 조절을 잘 못했네요. 너무 구데기 같은 모습이었다. 아니, 리신 왜 저렇게 자신만만한 태도로 돌아다니지? 지금 리신이 좀 자신만만하게 마치 뭐 저를 언제든지 만나도 대처할 수 있다는 식으로 돌아다니는데 아주 마음에 안 듭니다.
저걸 왜 보고도 다 당해주는지 난 약간 모르겠어. 어, 근데 내가 걔가 양념 쳐줘가지고 힐탈 제대로 쳤네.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제드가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래서 들어 당연하지. 지금 복딜 그라가스인데 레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리신 입장에서 지금 리신이 사 킬이나 먹었지만 이런 식으로 그라가스한테 카정당한다? 멘탈 찢어지죠. 뭐야, 어디 갔지 얘? 아까 내가 제가 칼라브리 한 마리 남겨놓은 것도 그대로 있는데? 바로 저 골렘 카정 칩니다. 이분이 어디 갔지? 이렇게 집 갔다 올 때 기분 나쁘라고 Q 맞춰주는 거죠. 그냥 이유 없이 빡치게 해주는 거죠. 괜히 지나가는 사람 뒤통수에 한 대 막 때려주는 거지. 블루는 또 두, 드시고 싶으신가 보네. 엄청 원하는 것도 많아요. 그죠? 먹고. 지금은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알피지 타임인데 뭘 할 게 없네. top도 가봤자 리븐이라서 막 요리조리 도망가면 잘 못할 것 같고, 어차피 제이스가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좀 천천히 보면 될 것 같아요. bottom을 가는 게 제일 좋은데, 아 근데 아까 bottom에서 너무 실수 너무 크다. 저게 어쨌든 쓰레쉬라서 갱호, 갱홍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bottom 무조건 가줘야 돼. 무조건 갈 때마다 킬이거든 이거는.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얘? 아쉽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꾸 막 한 일 밀리미터 차이로 안 맞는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냥 도망가야지. 저렇게 뒤돌아서 Q 날리고 또 깔짝깔짝 대면서 도망가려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파워, 파워 술통에 머리 터집니다. 제 술통이 보통 술통이 아니에요 지금. 지금 주문력이 굉장히 높은 술통이기 때문에 소라카 같은 애들은 진짜 한 방에 터지거든요. 풀 콤보 넣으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여기도 핑와까지 박았어?
이 다음에 진짜 그라가스 이 정도로, 이 정도로 괜찮게 풀렸다? 그러면 리치베인 바로 가주면은 진짜 딜 지리게 나오거든요.
파괴했습니다.
바로 리치베인 가줍니다. 저건 죽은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근데 쟤네 입장에서는 지-, 진짜 짜증나는 거죠. 왜냐면은 지금 우리 편에 유일하게 잘 풀린, 우리 편에 지금 유일한 에이피가 난데 내가 잘 풀려서 약간 마방 가기, 마방 가기에도 좀 그렇고 어제 애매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.
포탑 방패가 곧 소멸.
그렇기 때문에 상황은 아주 좋아요. 야스오 이거 정신 못 차리는데요? 뒤졌다. 저 껍질 까먹으려고 깝치는 야스오 있으면 바로 응징해줍니다. 어, 잠깐만, 소라카 뭐야? 아, 나 소라카가 너무 싫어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넌 뒤졌다. <laughs> 어딜 도망가. 뚝배기 부셔줍니다. 아! 이 자식이 진짜 십 레벨 그라가스인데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같이 죽는 거죠.
성신입니다.
바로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죠. 소라카 하는 애들이 진짜 뭔가 좀 괘씸하지 않아요? 소라카 하는 애들이 Q랑 E 스킬 쓰면서 막 앞에서 도망가면서 막 깔짝깔짝거리면은 뭔가 다른 챔피언보다 더 빡치더라. 약간 티모 보면 빡치는 것처럼 그런 느낌 좀 듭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분이 굉장히 무빙이 좋네. <laughs>
적을 처
이 자식이 어디에 지금. <laughs> 아주 멍청한 대머리에 저런 허접한 콤보에는 맞질 않습니다. 모든 스킬 다 피해버렸죠. 지금 제가 왜냐면 육백 원짜리 몸이, 몸땡아리, 몸뚱이기 때문에 절대 죽어주면 안 돼요. 쟤네가 올 에이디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닐탑 하나 섞어주면은 닐탑 부셔지는 거죠. 아, 원래는 얼건까지 갔으면 진짜 역겨웠을 텐데 약간 까비다.
리치베인이 말, 리치베인이 아니라 얼건을 갔으면은 진짜 쟤네 진짜 할 거 없었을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지어 전력 먹다가 죽었네요. <laughs> 야식이. 나 소라카만 보면은 참을 수가 없어. 아, 까비. 하지만 다음번에는 플래시가 없는 거죠. 다음번에 그냥 죽은 겁니다. 다음번에 걸리면 소라카 지금 플래시 기억해놔야겠다. 이십일 분 삼십 초. 다음번에도 소라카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장막을 저렇게 쉽게 뺀다고? 뭐야. 아, 나 진짜 야스오는 그라가스로 저거 진짜 맞추기가 힘들어. 근데 이, 이 상황에 이로, 이로 타고 들어올 줄은 진짜 몰랐다.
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?
더블 킬.
잠깐만.
포탑을
<laughs> 아, 사나? 아, 까비. 아, 물약 마실걸. 아, 이거 물약 먹었으면 사는 각이었는데 아닌가? 이 다음에 사실은 진짜 역겹, 역겹게 가려면은 조냐까지 가주면 되거든요. 쟤네가 올 에이디 때문에 조냐까지 가주면 진짜 탱들이 다 되는 괴물 그라가스가 나오는 건데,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근데 애초에 지금 리신이 킬을 많이 먹었는데 저게 뭐 리신이 만드는 플레이를 만들어서 먹은 게 아니고 약간 억지, 억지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킬 교환하는 하는 과정에서 그냥 리신이 몰아먹은 거라서 사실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. 그냥 끝났네. 어쨌든 그라가스 정글 좋았습니다.